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청담동 술자리 제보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민웅 미래문명원 교수가 그 이유에 대한 논평을 냈는데 이번 방송에서는 먼저 김민웅 교수의 페이스북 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촛불행동 논평, 윤석열 술자리 대응 아무래도 수상하다. 청담동 술자리 논란과 관련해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 총반격이 거셉니다. 이와 관련한 질문을 했던 민주당 김의겸 의원을 조준한 공세가 전방위적입니다. 그런데 이럴수록 아무래도 수상쩍다는 여론이 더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급한 가짜뉴스라고 펄펄 뛰고 있지만 정작 그런 일 없었다라는 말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사안에 대한 질문을 봉쇄하기에 급급합니다. 전화통화록 자료 공개와 질문을 가짜뉴스라고 몰아대기에 바쁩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사실이 아니라면 그런 일 전혀 없다. 그날 나는 어디에서 무슨 일을 했었는데 무슨 소리냐라고 하기 마련입니다. 질문을 한 상대를 궁지에 몰기 위해서라도 자신의 알리바이를 탁 내놓고 사실을 가지고 반격하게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이나 한동훈 모두 검찰 출신입니다. 상대를 꼼짝 못하게 하는 것이 물증이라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건 내놓지 않은 채 상대를 공격하는 것으로 관련 질문을 이어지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그 어떤 논리나 근거로 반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점점 더 수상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아직 확정적 물증이 없습니다. 관련 증언과 통화 내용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검증하는 절차가 확실하면 됩니다. 통화 내용에는 현장에 윤석열과 한동훈, 이세창과 김앤장 변호사가 있었다면서 이들의 대화 내용과 태도부터 인격적 품격까지 담겨 있습니다. 현장을 모르는 사람이 쉽게 지어내기 어려운 내용들입니다. 첼로 연주자는 이 현장을 보고는 국민들이 병신이란 말을 합니다. 전 자유총연맹 권한대행 이세창은 술자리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놓고 나중에는 조작이라고 자기가 한 말을 뒤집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정부에게 아래의 내용을 밝힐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2022년 7월 19일 밤과 7월 20일 새벽까지 윤석열과 한동훈, 이세창의 일정과 동선을 공개해야 합니다. 비공개로 전환한 대통령 경호 경찰 병력 배치 자료도 공개해야 합니다.
청담동 술집 특정이 어려우면 윤석열과 한동훈의 자택 CCTV를 국회가 검증하게 해야 합니다. 7월 20일 여가부의 대통령 첫 업무보고 일정 연기가 언제 누구에 의해 이루어졌는지도 밝혀야 합니다. 참으로 기이하게도 윤석열이나 한동훈은 통화록에 등장하는 첼로 연주자가 거짓말을 했다고 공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통화 내용에 대해 그 어떤 반론도 없습니다. 이세창이 술자리 현장을 언급한 것에 대해서도 입 다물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를 조사하는 검증단을 곧바로 꾸려야 합니다. 확인되기에 따라 이 사건은 핵폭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은 거짓말을 해온 윤석열이 이번만큼은 참말을 했을까요? 온 세상이 다 들은 자신이 한 욕설도 부인한 자입니다. 청담동 미스테리는 그리 오래갈 것 같지 않습니다. 라면서 촛불 행동의 김민웅 교수는 민주당이 하루라도 빨리 검증단을 꾸려야 한다고 강조하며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의 술자리 대응이 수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조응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난 27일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했던 김의겸 의원을 향해 판단 미스라는 아주 헛소리를 쏟아내지 않았습니까? 참고로 조응천 의원은 이날 오전 MBC 김종배의 시선집중 라디오에서 김의겸 의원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향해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한 방식이 서툴렀다고 주장하며 더 백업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한다든가 살라미를 던지고 받고 하면서 타격전을 해야 하는데 한꺼번에 다 주고 일방적으로 저쪽에서 반박하게 했다. 김의겸 의원의 판단 미스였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좀 설익었다 싶은 틈을 노리고 있다. 확 들어가서 오버액션하면서 완전히 전세를 순간적으로 역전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를 조응천 의원은 민주당이 늘 중요한 순간마다 방송에 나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헛소리를 쏟아내고 있는데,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했던 민형배 무소속 의원은 응당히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한 것이라면서 현실적 영화 더킹이 펼쳐진 것이라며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한 김의겸 민주당 의원을 향해 응원했습니다. 그러니까 민형배 의원은 지난 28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뭐라고 말했냐면, 김의겸 의원이 문제라고요? 윤 대통령과 국힘이 매를 법니다. 제보가 들어와 확인하겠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 술자리 의혹을 제기하며 김의겸 의원이 맨 처음 꺼낸 말입니다. 국정감사 제보를 받았으니 당사자에게 사실 여부를 확인하겠다는 친절한 예고죠.
그러고는 장관에게 제보 내용이 맞는지 물었는데 도대체 그게 왜 문제라는 겁니까? 이 불금에 뭐가 문제죠? 국감장에서는 늘상 팩트체크를 합니다. 국회의원은 정부를 상대로 자료 요구만 가능하기 때문에 확보한 자료를 문답으로 확인합니다. 더욱이 수비 역할인 정부가 제대로 자료를 줄 리 없습니다. 때문에 이곳저곳에서 들어오는 제보는 국감의 중요한 기초 자료입니다. 김의겸 의원이 중요한 제보를 받았습니다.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김앤장 소속의 변호사들과 어울렸다는 것, 현실판 영화 더킹이 펼쳐진 것이죠. 더욱이 그냥 시중에 떠도는 이야기도 아니고 술자리 주선자의 음성 녹취까지 확보했습니다. 그 주선자도 보수 쪽 유명 인사이니 신빙성이 높습니다. 기자 출신 김의겸 의원에게 이를 무시하라고요? 듣고 흘렸다면 오히려 지탄받을 일입니다. 만약 그런 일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큰일입니다. 진실규명에 나서는 것이 국회의원의 의무입니다. 당연한 의정활동의 반응은 정말 턱없이 엉뚱합니다. 느닷없이 장관직을 걸겠다. 정치 인생을 걸라는 험한 말이 날아듭니다. 사실이 아니다. 잘못 아셨다 하면 될 일인데 국감장을 도박판으로 만듭니다. 심지어 대통령까지 나서서 저급한 선동이라 합니다. 국힘은 윤리위에 제소합니다. 당정청이 삼위일체로 물어뜯고 난립니다. 이 술자리 건드리지 말았어야 할 역린인 걸까요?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왜 이리 허둥댈까요? 진짜 그런 자리 없었어요? 섣부른 대응의 의혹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술자리와 여가부의 대통령 첫 업무보고 연기를 연계시키기도 하고 경찰력 배치 비공개 전환이 대통령 동선 숨기기라는 말까지 떠돕니다. 윤 대통령과 국힘이 매를 사서 버는 모양새입니다. 김의겸 의원의 대응은 당당하군요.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에 대한 이 새끼 욕설을 사과하면 본인도 사과를 고려하겠답니다. 김의겸 의원님, 윤석열 대통령이 사과하지도 않겠지만요. 혹여 그런 일이 있더라도 사과하시면 안 됩니다. 국감장 질의에 대해서는 주권자 시민들이 판단합니다. 응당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신 겁니다. 의원님을 응원하는 시민이 많습니다. 으라차차 김의겸 응원합니다. 힘내십시오 라면서 민형배 의원은 덧붙였습니다. 한편 윤석열 정부가 결국 일제 강점기 시기에 우리나라를 비롯해 전 아시아 지역에 고통을 준 전쟁 범죄 깃발인 욱일기를 향해 경례를 할 수밖에 없는 일본 관함식에 참가하는 것을 결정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국방부는 지난 27일 일본 해상자위대 창설 70주년 관함식에 우리나라 해군을 참가시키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는데 윤석열 정부는 비판 여론을 의식했는지 이번 관함식에 전투함이 아닌 소양급 군수 지원함을 보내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참고로 일본은 매 3년에서 4년을 주기로 국제 관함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번 관함식에 참가하는 것은 2015년 이후 7년 만의 일입니다. 앞서 일본 정부는 광복절 축사 등을 통해 일본에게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온 윤석열 정부에게 오늘 11월에 있을 일본 해상자위대 창설 70주년 기념 관함식에 초청장을 보냈는데 그동안 친일본 정책 기조를 내비쳐온 윤석열 정부는 이에 화답이라도 하듯 참가를 적극 고려하겠다면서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다가 결국엔 참가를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 말인 지난 1월에도 일본은 이번 관함식 초청장을 한국에 보냈지만 당시에 문재인 정부는 일본에 확답을 주지 않았었습니다. 또한 일본의 강경한 입장을 내비쳤던 문재인 정부는 지난 2018년 우리나라 제주도에서 열린 국제관함식에 일본 해상자위대가 해상자위대 깃발로 사용하고 있는 욱일기를 달고 오겠다는 방침을 고수하자 참가국에게 해군기 대신 자국 국기를 달라고 최대한 배려 섞인 요청을 했지만 일본 방위성에서는 자위함 깃발 게양은 국내법으로 의무화돼 있다면서 이를 거부하고 불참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다음 해인 2019년 자국에서 열린 국제관함식에 우리나라 해군을 초청하지 않는 치졸한 보복 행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도요타 기업만 남았다는 다 망해가는 일본에게까지 왜 이렇게 굽신굽신 걸어야 할까 정말 답답합니다.